그건 뭐야?
비핵화를 어떻게 재밌게 하냐, 비핵화를.
근데 재밌게 할 수 있어요, 비핵화도.
도전.
아니.
예, 반갑습니다. 아수다 시청자 여러분. 지난주에 저희가 김진향 이사장의 방미 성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또 이제 연거푸 또 한 주가 지나기도 전에 저희 세 사람이 다시 모였습니다. 일단 두 분 인사부터 하시죠. 예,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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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어제 참 그 대선 후보 토론회 보셨습니까?
예.
저는 광주에 있느라고.
아, 광주에 계시느라고.
아, 예.
아, 큰 관심이 없어.
광주시도 볼 수는 있었을 텐데.
<laughs> 근데 어제는 사실 뭐 경제 문제라서 전 좀 봤는데, 야, 이게 참 김문수가 생각보다 수준이 너무 떨어져서
음,
김문수 후보가.
안타깝더라, 솔직히.
저도 똑같은
아,
다들 그렇게 평가하시대요.
생각했어요.
예. 이준석은 정말 싸가지가 없고, 아, 의외로 좀 권영국 후보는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선전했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한데, 저희가 사실 오늘 그 대선 후보, 그 중에서도 뭐 좀 유력한 이재명 후보의 평화, 통일, 외교, 안보, 이 부분에 대한 좀 이 정책이나 공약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해보자. 근데 이 세 차례에 걸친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는 이 부분이 독자적으로 이렇게 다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사회 문제, 정치 문제 이렇게 되어서 아마 정치 문제 속에 좀 일부로 들어갈 텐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역대 대통령 선거 중에서 이런 평화통일 외교 안보와 관련된, 그전에는 보면 이게 사실은 이 후보 토론회에서 핵심적인 주제였거든요.
그럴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그랬는데 이번에는 <laughs> 별로 이렇게 관심 밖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재명 후보의 평화통일 외교 안보 정책과 관련해서 아직까지 별로 이렇게 나온 게 없어요.
네.
나온 게 없고 10대 정책 과제라고 나와 있는데 그중에서 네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아마 대략 이 주제가 아닌가 싶은데 딱 한 줄 나와 있어요. 세계 변화에 실용적으로 대처하는 외교 안보 강국을 만들겠다.
외교안보 강국.
예, 외교 안보 강국. 그래서 뭐 이 <laughs> 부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어떻게 만들 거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나오지 않아서 저희가 뭐 세밀하게 좀 분석하고 어떤 방향을 제시하기 좀 힘들겠지만, 그럼 뭐 저희가 좀 한 발 앞서 이런 방향으로 좀 이 이재명 후보가 앞으로 이제 대통령이 된다라면 이런 방향으로 이 통일 외교 안보 부분을 끌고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에 대해서 좀 아수다가 먼저 조언해주고 진심으로 충원해주는 그런 방송이 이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뭐 가장 먼저 이 좀 두루뭉실한 세계 질서 변화에 실용적으로 대처하는 외교 안보 강국이라는 이 메시지를 던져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느낌이에요?
예. 예.
우리 이사장님께서.
저는 지난 대선에서 결국 이재명 후보가 낙선했던 지난 대선에 선대위에 평화, 외교, 안보 관련 선대위에 위원장으로 결합했었고 공약을 만들어 봤었지 않습니까?
예. 네. 아, 참여를 했습니까? 지난 선거 때. 오.
예.
이번엔 왜?
지금은 조용하게, 아니요, 공식적으로 참여는 하지 않고 조용하게 보고서나 쓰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물론 직간접적으로 쓰고 있죠.
참여하고 있어요? 좀 밀렸네. <laughs> 김진향 이사장의 어떤 생각이나 주장이 크게 뭐 이렇게 관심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걱정이네.
<laughs> 뭐 꼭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아, 그래요?
사실은 평화특보예요.
아, 하나 뺏겨졌네.
근데 평화특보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예.
수백 명이에요.
수백 명.
수백 명이에요.
그러면 수백 명이라는 얘기는 평화에 대한 생각도 참 다양한 스펙트럼을 깔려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뭐 평화 외교특보다 뭐 특보다 뭐 기본사회위원회, 동북아위원회, 뭐 글로벌 강국위원회 너무 많은 이게 선대위 체계라는 것 자체가 수천 수만 명이 붙는 거예요.
예. 예.
알아서 뭘 하겠다는데 하지 마세요 하진 않잖아. 그렇죠?
근데 우리는
거기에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고
예, 예.
뭐 수천 수만 명이 못 들어가는데
음,
아예 관심이 없어.
연락도 없어.
예.
<laughs>
그분 아예 관심이 없잖아요. 저한테는 계속 연락이 와서
예.
음,
뭐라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어떤 사람은요, 한 명이 특보가 3개도 있어요.
음,
계속 뭐 몇 명씩 주니까. 여하간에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선대위 체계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타이트하게 질서와 조직적으로 잘 움직여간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화되어 있는 건 선관위에 보고하는 공약집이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예,
거기에 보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질서 변화의 실용적 대처는 외교 안보 강국, 실용적인 외교 안보 강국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 목표가 뭐냐면요, 이렇게 나와요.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
그건 뭐 괜찮네요.
그럴싸하잖아요. 맞잖아요.
예. 좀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
예.
지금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지금은 전쟁 중에 적대국 관계예요.
음.
윤석열 정부 때 <laughs> 엄혹한 전쟁적 위기, 내란 외환책까지 걱정될 정도로 국지전을 도발했지 않습니까?
무인기 날리고, 예.
예. 그래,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형국인데 여하간에 목표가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 잘 나와 있죠.
그렇죠. 한반도 평화 전면에 던졌어요.
네.
예. 그럼 어떻게?
그런데 이번 대선 동안 아마도 남북관계 평화 이슈는 전혀 다뤄지지 않을 겁니다. 제 전망은 그래요.
음,
남북 관계는
이게 표에 큰 실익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분위기도 그렇고.
몸살이는.
예. 그런데 제가 조금 걱정스러운 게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선거 공약집에 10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이 한반도 평화 실현 하단에 보면은 제일 도드라지게 나오는 게 북핵 위협의 단계적 감축, 맞는 말 같잖아요.
예.
그리고 비핵 평화 체제를 향한 실질적 진전 달성, 비핵 평화를 위한 실질적 진전 달성이라고 나와 있어요.
비핵 평화. 아.
이게 이제 30년간 비핵 평화가 계속 이야기되어 왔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핵 평화 이야기 들을 때마다 또 실패할 수 있겠다. 비핵화를 떠드는 것 자체가 이거 우리가 한번 다뤄봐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 저는 이걸 한번 이야기해 주고 싶어요.
예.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 목표 아래 남북관계 복원이에요. 한반도 비핵화를 목표로 남북관계를 복원하겠대요. 이것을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 북핵 위협의 단계적 감축도 맞는 것 같고 비핵 평화체제 달성 진전 그것도 맞는 것 같고 한반도 비핵화 목표 아래 남북관계 복원도 맞는 것 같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 아수다를 들으신 분들은 그런 분이 없을 것 같지만
비핵 평화 하니까 생각나는 거는 문재인 비핵개방 산천도 있고 문재인 정부 내내 얘기했던 내용이잖아요.
비핵 개방 3천? 예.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러면 그런 방향으로 계속 끌고 나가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현재 꽉 막힌 특히 적대적 관계로까지 이렇게 나아가 버린 남북 관계에 대한 돌파구는 없을 것이다.
복원? 복원은 안 된다.
복은 안 된다.
확 오죠?
화고지, 화고지.
그러니까 한반도 비핵화 목표 아래에서는 비핵화를 이야기해서는 남북관계 복원 안 되는 걸 알잖아요.
예? 네. 문재인 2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런데 이것이 이제 공약집에 이렇게 좀 있다 말입니다. 이 부분이 저는 이재명 후보께서 이걸 꼼꼼하게 다 보시게 했었겠습니까? 볼 수도 있었을 거고요. 근데 이건요, 비핵화 문제는 온 국민들이 뭐 당연한 거 아이가? 당연한 레토릭으로 이미 이거는 좀 컨센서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써놓은 것일 수도 있어. 근데 진짜 남북관계를 복원하려고 진짜 북을 만나는 과정 속에서, 만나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비핵화 이야기를 꺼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반응이 없지. <laughs> 어떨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아니, 욕하고 옛날에 문재인 정부 때 뭐 삶은 소대가리 소리도 듣고 했는데, 아, 이제는 아예 대꾸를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무시. 아예 뭐
아, 왜냐,
대꾸를 안 하는 건 기본인데 속마음 어떨 것 같아요?
상종을 안 하는 거지. 예,
속마음은
속으로는 이제 무지 욕을 하겠죠. 이게 동족 개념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예. 너가 아직도 이러고 있냐 이런 반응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니, 뭐 벌써 몇 년 전부터 이제 계속 김여정 부부장이나, 아니, 비핵화를 얘기하는 거는, 그 원시인이, 이
예. 음,
똑같은 이야기.
음,
현대인 보고 원시 시대로 돌아오라고 구걸을 하는 거하고 비슷하다.
음, 음, 음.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실천적으로 개념적으로 그 비핵화라는 말은 영원히 사라졌다.
예. 음.
그리고 비핵화를 요구하는 거는 가장 강력한 적대 행위이다. 그리고 헌법 법률에 다 이렇게
근데 그 이야기는 이제 미국 국무부나 뭐 트럼프 쪽에서도 더 이상
명기되어 있고, 예. 예.
민주당, 공화당 다 이야기 안 해요.
비핵화를 전제로 하지 않고 북이 핵보유국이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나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관성적으로 30년 내내 지금 이 이야기를 하면서 진전을 못 시키고 있는데 그것이 다시 이제 이재명 후보의 어떤 주된
예. 예.
공약.
어떤 공약의 메인으로 등장을 하는지 좀 답답하네요.
이것을 공약으로 넣고자 했던 사람들의 인식이 문제라고 좀 봐요.
누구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laughs>
지난 30년간 비핵화, 비핵화, 비핵화.
네.
비핵화는 하나의 바이블이에요. 1993, 4년 북미 제네바 협정 나올 때만 하더라도, 99년 북미 베를린 선언 나올 때만 하더라도,
음,
음.
2000년 10월에 북미 공동 코뮤니케라든가 내지는 노무현 정부 당시에 육자회담을 통해서 그때만 하더라도 비핵, 평화 뭐 이렇게 협상의 테이블은 형성이 됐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지금은 아니잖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그때도 비핵화가 북한의 비핵화가 아니라 한반도의
음.
한반도의 비핵화였어요.
비핵화를 전제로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명박 정부 때 비핵 개방 3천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북에게 비핵화 할 수 있는 조건도 안 만들어줘 놓고 비핵을 요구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핵하고 개방하면은 3,000불 수준으로 우리가 경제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였죠.
3,000불 수준 올려주겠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북은 개방을 원했어요. 북은 개혁 개방 진짜 잘하고 싶었는데 개방할 수 없도록 계속 몰아놓고 <laughs> 개방하라 그랬습니다. 적대 정책이었어요. 라고 하면서 그날 제가 국회에서 토론했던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어떤 거냐. 지난 30년간 비핵화, 비핵화, 비핵화를 떠들었는데 북한 핵 문제가 생긴 이유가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 때문에 북이 핵을 갖게 됐잖아요. 그렇다면 대북 적대 정책을 내려놓고 북이 비핵화해도 되는 평화의 조건을 만들어 놓고 비핵화를 하라고 했어야 되는데 북이 비핵화할 수 없도록 적대 정책을 계속 강조하면서 북을 적으로 몰아가면서 비핵화를 요구했다. 이거는 기만이었다.
음,
그래서 비핵화를 요구하면 요구할수록 평화는 깨졌고 북은 오히려 핵을 고도화시켰다. 비핵화의 역설이었습니다.
음.
맞잖아요.
비핵화에 대한 요구가 사실상 평화를 이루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 평화를 깨는 그런 형태로 지금 악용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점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 이거는 뭐 이재명 후보든 누구든 한반도의 평화가 실현되어야 된다는 이 대전제에 대해서는 다들 공감할 것 같아요.
오히려 악용되는 거죠. 다 동의해요.
그러면 이 한반도 평화를 어떻게 실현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과정에서 지금 현재 뭐 이재명 정부, 문재인 정부 때도 마찬가지로 비핵화란 전제를 딱 던져놓고,
그렇죠. 선비핵화 후평화였어요.
그렇죠. 선비핵화 후평화였죠. 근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러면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 던져야 될 평화로 가기 위한 프로세스에서 첫 번째 관문이 뭐가 돼야 될 것인가?
네.
그럼 비핵화가 아니면 무엇을 내세워야 되나?
예. 저는 지난 시간에 이미 나와 있는 현재 남북관계는 전쟁 중에 적대국 관계라고 형식적으로 내용적으로 딱 규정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전쟁 중의 적대국 관계로 북측은 이미 결산을 했어. 우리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전쟁 중에 적대국 관계면 일단 평화적인 관계로 만드는 것 자체가 목표 아닙니까?
관계로, 예. 관계로 적대를 극복하는 평화를 이루는 그 관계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전쟁 중에 적대국 관계면은 평화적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신뢰를 회복하는 것 자체가 궁극의 목적이어야 된다.
예.
일단은 차기 정부는 남북 관계를 전쟁을 끝내고 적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일단은 좀 신뢰를 회복하자. 신뢰를 회복하고 적대를 청산하고 평화를 실천해가는 과정. 저는 이것이 북에 대해서 다시 만납시다. 이래서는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자, 예, 이어서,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그 문재인 정부 말기보다도 더 이렇게 최악의 상황인 게, 물론 그 윤 정부를 거치면서 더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그 당시에는 어느 정도 뭐 교류도 있었고, 예, 의미 있는 관계 진전도 있었는데, 이제 한 6, 7년째 완전히 막혀 있는 상태이고, 서로가 이제 교전 말씀하신 그 이 전쟁 중인 교전국 상대, 그리고 서로가 주적이라고 이렇게 참 가슴 아프게.
맞죠? <laughs> 맞죠? 예. 적이에요, 적. 네. 네.
그래서 예, 무엇보다도 이제 말씀하신 신뢰 회복이 먼저 돼야 되는데, 뭐 적대 청산, 뭐 제재 해제, 군사 훈련 뭐 중단 이런 것들은 또 그 다음 의제이고, 신뢰 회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마음을 이렇게 열어야 된다는 거.
주적은 내려놔야죠. 네. 우리는 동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하신 그 동족의식, 동족의식을 회복할, 그리고 회복을 위해 노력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어쨌든 보여줘야 저쪽에서도 대화에 이렇게 최소한의 전제 조건으로 나올 수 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선배님 말씀처럼 새로운 정부가 이제 이거 이재명 정부가 등장했다.
예.
과감하게 이런 이야기는 해야 됩니다. 신뢰 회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남북관계 평화적 복원, 지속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이 목표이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예요. 평화를 복원하려면 사실은 윤석열 정부야 뭐 내놓다 치더라도 문재인 정부 당시에 4.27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선언까지 합의해놓고
예.
실행하지 못했던, 예.
미국 눈치 본다고, 미국 눈치 본다고, 네오콘들 눈치 본다고 비핵화 프레임 빠져가지고 우리가 북으로부터 한반도 비핵화를 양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종전 전후 평화협정 같은 남북교류 협력 전면적으로 개성공단, 금강산 다 하기로 약속 다 해줘놓고 9.19 평양선언까지 그렇게 해놓고도 단 하나도 안 했잖아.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새 정부가 그 시기 참 민족사에 엄청난 기운이 있었는데 단 하나의 실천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심심한 유감을 표명합니다. 이 모든 조치는 남북관계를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정입니다. 우리 사회 내부의 평화를 마련하겠다는 이야기를 좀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맞다.
근데 그거를 먼저 이야기하려면은 우리가 검증을 해봐야 되는 게, 자, 문재인 정부도 그러저러한 조치와 합의 다 했어요.
네.
근데 워킹그룹에서 딱 하니까 못 넘어섰잖아.
네.
그럼 이재명 뭐 후보가 나중에 당선돼서 이재명 정부가 등장을 했어도 남북 간의 지금 적대적 관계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신뢰관계를 다시 구축하겠다.
네.
그럼 과거에 우리가 합의했던 것들을 순차적으로 다 우리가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이야기를 선언하고 실행에 옮겨야 되는데 그 지점에서 과연 이재명 정부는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을까?
해야 됩니다. 예.
그것도 사실은 뭔가 좀 나와야 되거든요.
걱정이죠.
예, 걱정이지.
그래서 한미 워킹그룹, 실무그룹 말씀하신 최악의 경우에는 이 통감부라고 하죠.
네.
네.
좀 심하게는. 그래서 쭉 지금까지 말씀하신 그 엄청난 그 남북관계 합의사항들을 그냥 찍어 눌러서 올스톱 시킨 상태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더 악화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만약 이재명 이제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그렇게 압박들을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배심이 있을 것인가?
예. 예. 저는 요 지점에서 우리 세 명이 합의하는 게 있어요.
네.
너무 많이 바뀌었잖아요, 지금. 트럼프 2기잖아요.
일단 트럼프 이기야.
트럼프 2기예요.
유리해, 상황이, 분위기가.
우리 이재명 정부가 등장하게 된다면 말입니다. 미국이 전통적인 네오콘의 한미동맹이 아니라 안보동맹보다 평화적 동맹으로 트럼프의 미국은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지점이 있죠.
예, 예.
한미
이번에
그건 약,
동맹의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냐면은 트럼프가 5월 13일 사우디 리야드 수도에서 중동의 문제는 중동에 알아서 해라. 시리아 제재 해제해버리고 굉장히 파격적이잖아요.
네.
이거는 트럼프가 추진하고 있는 네오콘 개혁이라든가 국방비 축소라든가 전 세계 미군 기지 축소라든가 이 기조하고 새롭게 등장한 이재명 정부의 평화정책하고 맞물릴 수 있는 지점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공약집에 나와 있는 이 비핵화 문제라든가 전통의 한미동맹 문제가 있거든요. 이렇게 써놨어요.
네.
제가 공약집 좀 봤단 말입니다.
강력한 군사적 억제를 통해서 북핵을 압도하겠다 그런 삼축 체인을 더 강화하겠다 써놨더라고요. 아,
우리 저 김현종 그 특보가 미국 가서도 그 비슷한 얘기를 하고 왔잖아요. 예.
세계사의 이 다극화의 질서라든가 미국적 힘의 퇴조에 대해서 별로 이해가 없다. 전통적인 그 군사적 안보 동맹적 관점이 그게 지배되는 사람들이 썼구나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지금의 미국은, 트럼프의 미국은 다르잖아요. 이 트럼프의 미국을 우리가 100% 활용한다라면은 우리의 남북관계 신뢰, 평화적 복원의 서로의 기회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는 아까 제일 처음에 딱 6글자가 꽂히더라고요. 세계 질서 변화.
네.
변화, 예.
실용은 뭐 그 다음 문제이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이 쭉 얘기하신 어마무시한 변화들이 지금 한 5년, 10년 사이에 벌어지고 있죠.
세계 질서가 변하고 있다는 거를, 예.
그래서 이 남쪽 한국이 정말로 이렇게 전략적으로나 지정학적으로 애매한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등장하는 이재명 정부가 정말 역할이 중요하고 입장을 어떻게 가질 건가를 정말 잘 잡아야 된다.
예. 예.
야, 나는 이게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 이 공약집을 정리한 내용을 보면서 이 문재인 정부의 재판이다. 내용도 그다음에 방향도 변화되거나 발전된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 공약을 정리하고 뭐 이렇게 제출한 이 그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문재인 후보 주변에 이렇게 포진하고 있는 흔히 얘기해서 이게 통일외교 안보 분야의 어떤 전문가들. 저는 이 사람들이 추정컨대 문재인 정부 등장 때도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고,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우리 김지향 이사장이 미국 가서 트럼프 정부 주변에 있는 핵심적인 어떤 정책을 고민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직간접적으로 만났을 때 그쪽에서 다 이야기하는 것이
네.
네오콘 만나지 마라.
네오콘 만나지 말고 한국에서 온 전문가들하고 당신은 좀 다르네?
<laughs>
이런 부분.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까지 이 전문가들은 다 이 판이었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거를 사실은 깰 수 있어야지 이재명 후보의 어떤 생각이나, 예, 생각이나 이것도 달라질 수 있는데,
트럼프를 100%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은 절대 미국의 편이 아니다. 그런 상태에서 미국이 일단 북을 nuclear 처음엔 파워라고 슬그머니 얘기하다가 다음에 nuclear state로 명확하게 이제 트럼프 입으로 얘기를 했고, 그 트럼프가 이렇게 북미 조미 대화를 해야 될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고, 뭐 예상은 올 가을 정도?
맞아요. 실제로 인정했어요. 그렇죠. 예.
네.
예, 대체로,
늦여름부터 드라이브를 건다.
그렇죠.
예, 대체로, 예, 예,
왜 시간이 없어요?
트럼프 정부가 그런 이제 드라이브를 거는데 걔네들이 설마니
예,
손 못 대죠.
북한 비핵화를 들고 나와서 대화를 하겠다고 나오지는 않을 거 아니야.
말도 안 돼요.
그렇죠.
예.
그러면 자칫하면
말도 안 돼요.
예.
우리 한국이 이런 관성적인 이게 목표를 내세우는 한국의 관료들이 오리알이 될 수가 있는, 예.
예. 패싱 당하는 거죠. 뭐.
답답하시죠?
정말 그래도 이 이재명 이 캠프의 이쪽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내노라 하는 나름의 이 분야의 전문가이고, 그리고 굉장히 개혁적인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들조차도 트럼프 집권 이후에 조미관계, 북미관계의 어떤 변화 조짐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가?
예. 깊이 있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속에서 이재명 정부가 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자기의 주가를 끝없이 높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안 보이나?
아주
우리는 조금 보이는데?
비핵화에 대해서 반대하면은 반평화이고 친북 좌경 용건이야. 이렇게 낙인 찍기 하나의 수단이 됐어요. 이게 분단 이데올로기가 상징이 됐단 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제 마찬가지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한테 계속 비핵화 어떻게 생각합니까? 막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비핵화 해야죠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 순간 내 눈빛을 보는데 참 어렵다 이거.
그러니까 이 비핵, 그렇지.
국민적 눈높이에 상식이 있는데 그 상식을 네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예.
이렇게 몰아가는 것 같았었어요.
그러니까 비핵화 해야죠 하더라도 전제를 달면 돼요. 그러니까 이 비핵화가 결국 궁극적인 우리의 목표이지만은 이거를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해야 될 것인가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비핵화가 안 되면 모든 것이 끝이다라고 하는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를 상식으로 이제 인정을 해야 되는데,
평화. 그렇죠. 네. 네. 이 공약은 대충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거 만든 사람들은요, 주구장창 계속 비핵화를 떠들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대충 야, 근데 이렇게 이걸 만든 사람이 지금 주변에 쫙 포진해 있다라면 이거 심각한 문제인데요.
뭐 <laughs> 근데 이게 당선될 때까지 쓸는지 당선되고 나서도 좀 쓸 것 같아요.
사람이 없나?
말은 할 것 같아. 근데
어느 순간 또 각성의 시간이 오겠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며칠 전에 트럼프가 중동 가서도, 사우디 가서도 중동에서 개입을 안 하겠다.
네.
폭탄 선언을 했죠.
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이미 발을 뺀 상태이고, 또 며칠 전에 예멘에서도 몇 대 쥐어 터지고 철수했고, 아프리카 사헬 지역에서 다 계속 발을 빼고 있고, 이런 추세에서 이제 마지막 남은 열점, 이 한반도에서 미국도 마지막 카드를 던질 때가 곧 다가오고 있다.
네. 그 기조가 예.
그런
조미관계 정상한단 말이에요.
이 급변 상황에 대한 상상력이 다음 정부 초기에 반드시 필요할 것이다.
그 상황에 트럼프가 등장해가지고 북미 정상화하겠다고 막 딱 선언하고 나갈 때 그 옆에 서가지고 북한 비핵화, 북한 비핵화 상상해보세요.
예. 트럼프 성격에
짜져 있어 하고 밀어내는 거지. 그래 되면은 발언권 없고.
그러면 우리는 진짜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네.
진짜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오히려 트럼프는 사실은 북미 관계 정상화에 관심이 있지 한반도 평화에 별로 관심 없어요. 그럼 우리가 진짜 잘해가지고 북미 관계 정상화의 과정 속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구조화 제도화할 수 있도록 진짜 견인 해내야 될 역할이 우리한테 필요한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어떤
네.
예, 알겠습니다.
정리 잘해야 됩니다. <laughs>
일단 뭐 저희가 아직 그 구체화된 그런 이제 이재명 캠프의 이 통일 외교 안보 관련된 이제 공약이 구체화된 형태로 이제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관성적으로 그냥 정책 자료집 선관위에 보고하는 그에 제출된 상황인데 그것만 봤을 때 좀 심각하다, 이런 형태로 가서는 안 된다, 이런 이제 문제의식이 있는데 아마 조만간 구체적인 어떤 프로세스나 대안, 예.
공약집. 이거는 이제 선관위 공식 보고한 거니까 이게 공약집이에요.
아, 그러면 뭐 어쨌든 발언이나 이런 형태로 해서 나오지 않을까.
발언은 안 하지만.
아, 발언을 안 한다.
발언은 안 하지만.
아, 뜨거운 감자 그냥 대충 뭉개고 넘어가겠다 이런 건데, 아, 참 심각한데.
네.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이재명 정부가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실용 외교라고 이야기했는데 실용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꼭 필요하거든요.
성공하도록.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문재인 2 돼가지고 이 남북관계 복원이 완전히 물 건너가고 깨져버렸다라고 하면 제가 보기엔 더 이상 어떤 정부가 들어서도 회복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이다. 이렇게 그냥 50년, 100년 간다.
불가능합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마지막 기회, 특히 최소한 2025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안 들어와요, 앞으로. 저런 이상한 정부는 없어요, 앞으로. 그 3자가 맞물려야 돼. 이게 트럼프 정부가 있고 이재명 정부 있잖아. 가장 좋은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
천우신조의 기회가 왔는데 이거를 이렇게 상상력의 부족과 비전 전망의 어떤 부재로 인해서 날려버려서는 안 된다.
웃기는 인식의 오류 때문에 분단체제, 전쟁체제가 계속 유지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그동안 아수다 방송하면서 우리 김진양 이사장이 이렇게까지 흥분한 거 처음 봤어. 막 처절하게 오늘 얘기하고 있어. 처절하게. 기다려보십시오. 조만간 좋은 소식 들릴 거고, 다음에 저희가 방송할 때는 진짜 이런 방향으로 좀 남북관계 풀기 위해서 구체적인 이런 해법들, 이런 전망들, 당선되자마자 이런 걸 좀 내세워서 이렇게 좀 풀어보자 라는 디테일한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한 번 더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좀 흥분만 하다 끝나버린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프네. 한 번 더 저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다음 방송 때는 저희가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